뭐 먼저 아이 입장에서는 굉장히 스트레스가 쌓이겠죠. 부모의 기대에 맞추지 못하는 어떤 그런 것과 자기 비하감 이런 것도 빠지겠죠. 특히 부모님들은 그러겠죠. 옆집 아이랑 비교해서 또 다른 아이 사촌이랑 비교해서 그런 경우가 우리 한국 부모들이 부지불식하게 나타나잖아요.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부모님의 어떤 도움을 받는다든지 해가지고 그 부모님의 어떤 그 희망에 따라서 가지만 결국은 중간에 학생이 도저히 견딜 수 없어가지고 자퇴하거나 휴학하거나 안 그러면 심지어는 그 부모님과의 어떤 다툼이라든지 이런 경우도 있어가지고 어 그런 경우 나중에는 결국 되돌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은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? 자식 어, 이기는 부모 없다고 그렇게 해서 어 근데 그 과정에서 부모님들이 좀 더 넓은 마음, 오픈 마인드를 가지면 우리 아이들이 아이들이 행복해지고 그럴 텐데 그 부모님의 어떤 집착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아이들이 그 집착을 채워주지 못한 데 어떤 강박관념이라든지 그러면서 아이들이 뭐 몇 년 동안 계속 그런 거죠. 그것이 아이들 성격 형성에도 아주 부정적으로 나타납니다. 예를 들어 항상 어 부모님의 그걸 못 해주면서 이렇게 그 열등감이라든지 그런 걸 갖게 되면서 결국은 사회에서는 필요한 건 저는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은 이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성공한 사람의 특징은 뭔가 하면 나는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 하는 자부심이거든요. 근데 부모님이 왜 너는 부모 기대를 못 맞추냐, 못 맞추냐, 못 맞추냐 이런 식으로 강요를 하다 보면 결국은 아이들이 위축되고 그것이 부모들은 잘 되라고 얘기하지만 결국은 아이, 인생이란 긴 마라톤에서 볼 때 그 아이들의 자신감 결여, 그 다음에 어, 셀프 컨셉이라고 하거든요. 셀프 컨셉, 자아 개념. 자신, 나는 별 볼 없는 사람이다. 나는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다. 이런 식으로 자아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가지면 그것이 지금 당장 엄마 아빠들 입장에서는 마음에 안 들지 몰라도 장기적으로 볼 때는 그 아이가 당당하게 직장 생활도 할 수 없고 대인관계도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직장 그 뭔가 하면 세상을 보는 눈도 좀 뭐랄까 하면 건전하지 못하고 그러면 결국 어떻게 어떻게 될까요? 그 아이가 결국은 그 직장 생활도 할 수 없고 살아날 수 없고 어, 직장에서도 왕따를 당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렇게 되거든. 장기적으로 볼 때 부모님의 어떤 그 특정 그걸 강요하는 것이 아이들한테는 지금 당장 이렇게 아이들 따라오고 따라오고 하니까 좋은 점도 있지만 어, 인생이란 것은 하루 이틀 살 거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긴 마라톤 입장에서 볼 때는 결국은 엄마 아빠들이 아이들한테 바라는 건 뭡니까? 그 직업을 통해서 그 아이가 어, 자기가 행복한 생활을 바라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실제로 부모님들이 아이들한테 어떤 직업을 강요했을 때 그 직업을 가져서 겉으로는 이렇게 하려 어, 멋있을지 몰라도 그 내면의 세계로 들어가면 어떻게 보면 그 갈등이라든지 고민이라든지 자괴감이라든지 그런 거 있으면 결국은 제가 볼 때는 어, 행복한 생활이 아니지 않느냐 해가지고 부모님들이 아이들의 결국은 행복을 생각해서는 어, 어떤 특정한 것을 이렇게 권장을 하고 이렇게 하긴 해도 어, 그 아이가 예를 들어 도저히 아니다.
도저히 못 따라오겠다. 나는 이게 아니다. 혹은 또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을 때는 아이한테 그렇게 바라해주는 게 아이들의 어떤 긴 인생을 위해서는 좋고 정신적 건강 있지 않습니까?
네.
특히 정신적 건강 면에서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됩니다. 네.
네.